요즘 몸 어딘가 좀 가렵지 않으세요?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죠? 안녕하세요. 종양내과 20년차 의사 한지훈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63세 박순자 할머니 1년 동안 몸 한 곳이 가려우셨어요. 약국 연고만 바르셨죠? 어느 날 눈이 노래지셨습니다. 췌장암 사기 2개월 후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인천 67세 박철수 할아버지는 달랐습니다. 6개월 동안 가려우셨는데 딸이 병원 가자고 해서 오셨어요. 검사 결과 초기 당뇨였습니다. 3주 만에 가려움 싹 사라졌고 먹던 약도 줄었습니다. 두 분의 차이가 뭘까요? 딱 하나였습니다. 72시간. 오늘 제가 특별히 위험한 5곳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몸에서 보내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이 중 한 곳이라도 해당되면 지금 당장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1위는 72시간 안에 응급실 가셔야 합니다. 늦으면 손 쓸 수 없습니다. 조기 발견하면 10명 중 9명이 완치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약 봉투 줄이고 자식들 걱정 덜어드리며 20년 더 건강하게 살게 됩니다. 지금 당장 영상 보시면서 확인하세요. 여러분 몸 어디가 가렵다면 댓글에 숫자 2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구독 누르시면 이런 생명 지키는 정보 빨리 받으십니다. 지금 바로 5위부터 공개합니다. 5위 등 한가운데입니다. 여러분, 요즘 등 가려우시죠? 효자손 없으면 하루도 못 사시죠? 나이 먹으면 피부 마르니까 그런 거지 하고 계신가요? 절대 아닙니다. 등이 가렵다는 건 당뇨병이 지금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왜 등이 가려울까요? 혈당이 올라가면 몸에서 물이 빠져나갑니다. 화장실 자주 가시죠? 그러면 피부 물기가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특히 등은 땀샘이 적어서 가장 먼저 바싹 마릅니다. 그래서 가려운 겁니다. 제가 잊을 수 없는 분이 계십니다. 대전에 사시는 62세 김태수 씨입니다. 8개월 동안 등이 너무 가려우셨어요. 효자손 없이는 단 하루도 못 사셨습니다. 밤에도 등 긁다가 깨셨어요. 물도 하루에 페트병 큰 거로 2개씩 드셨습니다. 화장실도 1시간마다 가셨어요. 밥은 세 공기씩 드시는데 살은 자꾸 빠졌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피부도 마르고 소변도 자주 마려운 거지. 하시며 8개월을 참으셨습니다. 그런데 직장 건강검진에서 혈액 검사를 했어요. 결과를 보는 순간 제 손이 떨렸습니다. 당화 혈색소가 9.2였습니다. 였습니다. 정상은 5.7입니다. 거의 2배였어요. 이미 당뇨가 한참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눈이었습니다. 정밀 검사를 했더니 막에 피가 새고 있었어요. 당뇨 합병증이 이미 시작된 겁니다. 김태수 씨가 제 진료실에서 오셨습니다. 선생님, 손주 얼굴이 흐릿하게 보여요. 이제 운전도 못하겠네요. 그냥 가려운 줄만 알았어요. 이게 당뇨였다니. 지금 김태수 씨는 한 달에 한 번 눈에 주사 맞으러 오십니다. 평생 맞으셔야 합니다. 등 가려움은 약 먹고 6개월 만에 사라졌어요. 효자손도 버리셨어요. 하지만 눈은 이미 망가졌습니다. 8개월만 빨리 오셨어도 눈은 괜찮으셨을 겁니다. 여러분 등 가려움만으로는 당뇨인지 모릅니다. 다른 신호도 함께 봐야 합니다. 물을 자꾸 마시는 분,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 밥을 많이 드시는데 살은 빠지는 분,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서 등이 가렵다면 당뇨입니다. 병원 가셔야 합니다. 혈액 검사 하나면 됩니다. 공복 혈당 126 이상이면 당뇨입니다. 100에서 125 사이면 당뇨 직전입니다. 지금 잡으면 약 안 먹고도 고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등이 가렵다고 그냥 긁지 마세요. 물 자주 마시고 화장실 자주 가시나요? 그럼 지금 당장 병원 가세요. 3일 이상 미루지 마세요. 그런데 여러분, 5위는 그나마 낫습니다. 4위는 정말 무섭습니다. 요즘 머리 가려우신 분 계시죠? 샴푸 받고도 소용없으시죠? 손도 좀 떨리시나요? 그게 뇌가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 치매로 가는 길입니다. 4위 두피입니다. 여러분, 요즘 머리 가려우신가요? 샴푸 받고도 소용없으시죠? 비듬도 많이 나오시죠? 머리 안 감아서 그런가 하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두피가 가렵다는 건 뇌가 지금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그런데 이게 사실입니다. 미국 연구에서 파킨슨병 환자 100명을 조사했습니다.
그중 여명이 병 걸리기 2년 전부터 머리가 가려웠다고 했습니다. 100명 중 3명입니다. 왜 그럴까요? 뇌 신경이 망가지면 신호가 잘못 전달됩니다. 두피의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머리가 가렵고 비듬이 생깁니다. 이게 지루성 피부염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66세 박미숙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1년 전부터 머리가 너무 가려우셨어요. 샴푸를 고급 제품으로 바꿨어요. 약국 가서 비듬약도 샀어요. 피부과도 가봤어요. 의사가 연고 줬습니다. 바르면 좀 나아졌다가 다시 가려웠어요. 나이 들면 두피도 약해지나 봐 하시며 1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6개월 전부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밥 먹을 때 숟가락이 자꾸 떨렸어요. 처음엔 손목이 아픈가 했어요. 걸을 때도 발이 잘 안 떨어졌어요. 다리 힘이 없나 했어요. 딸이 큰 병원 가자고 했습니다. MRI 찍었어요. 결과를 듣는 순간 할머니가 제 앞에서 주저앉으셨습니다. 파킨슨병 초기였습니다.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으셨어요. 아, 선생님, 이게 낫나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완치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약으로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할머니가 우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머리만 가려웠는데 그게 내 문제였다니. 1년 전에 왔어야 했는데. 지금 할머니는 약을 먹으십니다. 손떨림은 약으로 좀 나아졌어요. 하지만 파킨슨병은 계속 진행됩니다. 10년 후면 혼자 걷기 어려워집니다. 1년만 빨리 오셨어도 진행을 더 늦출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두피 가려움만으로는 파킨슨병인지 모릅니다. 다른 신호도 함께 봐야 합니다. 손이 떨리는 분, 걸을 때 발이 잘 안 떨어지는 분, 표정이 무표정해지는 분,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서 머리가 가렵다면 바로 병원 가세요. 신경과 가셔야 합니다. 샴푸 바꾼다고 낫지 않습니다. 연고 바른다고 낫지 않습니다. MRI 찍어야 합니다. 여러분, 머리 가렵다고 그냥 긁지 마세요. 샴푸 5개 바꿨는데도 안 나왔나요? 손 떨리고 걸음이 느려지셨나요? 그럼 지금 당장 병원 가세요. 3일 미루면 늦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4위도 무섭지만 3위는 더 충격적입니다. 요즘 사타구니나 겨드랑이 가려우신 분 계시죠? 연고 발라도 안 낫죠? 최근 들어 밤에 땀 많이 흘리시나요? 몸무게 갑자기 줄었나요? 그건 면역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혈액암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타구니입니다. 여러분, 요즘 사타구니 가려우신가요? 빨갛게 부어오르기도 하시죠? 곰팡이 피었나 하고 약국 가서 연고 사셨나요? 조심하세요. 곰팡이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의 면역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면역은 우리 몸의 군대입니다. 나쁜 균들이 쳐들어오면 막아줍니다. 그런데 이 군대가 무너지면 곰팡이균들이 마구 쳐들어옵니다. 특히 사타구니처럼 축축하고 처이는 곳에 먼저 자리 잡습니다. 미국 연구에서 림프종 환자 100명을 조사했습니다. 그중이 병 걸리기 6개월 전부터 사타구니가 가려웠다고 했습니다. 100명 중명입니다. 제가 평생 잊지 못할 분이 계십니다. 광주에 사시는 61세 최순희 할머니입니다. 1년 동안 사타구니가 너무 가려우셨어요. 민망해서 병원 가기 부끄러우셨대요. 약국에서 곰팡이약 사서 바르셨어요. 좀 나아졌다가 3일 후면 다시 가려웠어요. 결국 피부과 갔어요. 의사가 연고 줬습니다. 또 안 나왔어요. 6개월 동안 피부과만 5군데 다니셨습니다. 도대체 왜 안 낫지? 하시면서 민간요법도 해보셨어요. 그런데 3개월 전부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밤에 잠을 자는데 식은땀이 흥건하게 났어요. 잠옷을 갈아입어야 할 정도였습니다. 몸무게도 10kg 빠졌어요. 밥은 잘 드시는데 살이 자꾸 빠졌어요. 다이어트 안 했는데 살 빠지네 하셨대요. 가족들이 이상하다고 큰 병원 가자고 했습니다. 혈액 검사를 했어요. 백혈구 수치가 이상했습니다. CT도 찍었어요. 림프절이 부어 있었어요. 림프종 2기였습니다. 혈암입니다. 할머니가 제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저 살 수 있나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가 대답했습니다. 이기면 항암치료로 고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완치됩니다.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셨어요. 민망해서 숨기지 말고 진짜 큰 병원 갈 걸 1년을 버렸네요. 지금 할머니는 항암 치료 받고 계십니다. 머리카락 다 빠졌어요. 몸도 너무 힘드시대요. 하지만 치료는 잘 되고 있습니다. 만약 3기 4기로 갔다면 생존이 매우 낮습니다. 1년만 빨리 오셨어도 항암 치료 안 해도 됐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타구니 가려움만으로는 혈액암인지 모릅니다. 다른 신호도 함께 봐야 합니다. 밤에 식은땀 흘리는 분, 몸무게 갑자기 빠지는 분, 몸에 힘이 없는 분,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서 사타구니가 가렵다면 바로 병원 가세요.
혈액 검사하셔야 합니다. 연고 발라도 3일 만에 다시 가려우신가요? 그럼 피부과 문제가 아닙니다. 혈액내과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사타구니 가렵다고 민망해 하지 마세요. 숨기지 마세요. 연고 5개 발랐는데도 안 나왔나요? 밤에 식은땀 나고 몸무게 빠지셨나요? 그럼 지금 당장 병원 가세요. 하루만 미뤄도 병원 잘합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지금 연고 발라도 안 낫는 곳 있으신가요? 숫자 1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3위도 무섭지만 2위는 더 심각합니다. 요즘 항문주에 가려우신 분 계시죠? 민망해서 참고 계시죠? 변도 가늘어지셨나요? 그건 대장이 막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대장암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2위 말씀드리겠습니다. 2위 항문주의입니다. 여러분, 요즘 항문 가려우신가요? 민망해서 아무한테도 말 못하시죠? 치질인가? 하고 그냥 참고 계신가요? 절대 참으시면 안 됩니다. 항문이 가렵다는 건 대장이 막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국 연구에서 대장암 환자 100명을 조사했습니다. 그중 10명이 항문 가려움을 첫 증상으로 말했습니다. 100명 중 8명입니다. 평균 진단까지 14개월 걸렸습니다. 1년 넘게 참았다는 겁니다. 왜 항문이 가려울까요? 대장에 혹이 생기면 점액이 나옵니다. 이 점액이 항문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가렵습니다. 혹이 자라면 대장이 좁아집니다. 변이 가늘어집니다. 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습니다. 변에 피도 섞입니다. 제가 지금도 가슴 아픈 분이 계십니다. 부산에 사시는 67세 김만수 할아버지입니다. 2년 동안 항문이 너무 가려우셨어요. 민망해서 가족한테도 말 못하셨어요. 치질약 사서 바르셨어요. 가려움은 계속됐어요. 밤에도 가려워서 깼어요. 1년 전부터는 변이 연필처럼 가늘어졌어요. 나이 들면 장도 약해지나 봐 하셨대요. 변 볼 때마다 뭔가 남아있는 것 같았어요. 화장실 가는 게 두려웠습니다. 6개월 전부터는 변에 피가 섞였어요. 치질이 심해졌나 봐 하시며 또 참으셨어요. 아드님이 어느 날 화장실 변기에 피 묻은 걸 보셨어요. 깜짝 놀라서 병원 가자고 했습니다. 대장 내시경 했어요. 제가 모니터를 보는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직장에 큰 혹이 있었습니다. 조직 검사했어요. 대장암 3기였습니다.
이미 림프절까지 퍼졌습니다. 할아버지가 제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수술하면 낫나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수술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인공항문을 달아야 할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인공항문이요. 그럼 평생 주머니 차고 사나요? 고개를 떨구셨습니다. 수술했습니다. 항암 치료도 받으셨습니다. 지금은 인공항문 달고 지내십니다. 외출도 무서워하십니다. 냄새 날까 봐 주머니 터질까 봐 두려우시대요. 할아버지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민망해서 2년을 참았습니다. 그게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만약 2년 전에 오셨다면 일기였을 겁니다. 내시경으로 혹만 떼면 끝이었습니다. 인공항문 안 달아도 됐습니다. 거의 모두 완치됩니다. 하지만 3기는 다릅니다. 절반 정도만 5년 넘게 삽니다. 여러분, 항문 가려움만으로는 대장암인지 모릅니다. 다른 신호도 함께 봐야 합니다. 변이 가늘어진 분, 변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은 분, 변에 피가 섞이는 분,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서 항문이 가렵다면 바로 병원 가세요. 대장 내시경 하셔야 합니다. 치질이라고 넘기지 마세요. 치질과 암은 증상이 똑같습니다. 내시경 찍어봐야 합니다. 여러분 항문 가렵다고 민망해 하지 마세요. 2년 참으면 인공항문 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병원 가세요. 내시경 한 번이면 확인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는 그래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1위는 다릅니다. 1위는 72시간 안에 병원 가셔야 합니다. 늦으면 정말 손쓸 수 없습니다. 요즘 온몸이 가렵고 눈이 노래지신 분 계시죠? 소변이 콜라색인 분 계시죠? 그건 간이 멈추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바로 이 말씀드리겠습니다. 1위 눈의입니다. 여러분 거울 보세요. 눈 색깔 확인하세요. 흰 자위가 조금이라도 노래 보이시나요? 지금 당장 병원 가세요. 응급실 가세요. 72시간 안에 가셔야 합니다. 이건 간이 멈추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담도가 막혔다는 신호입니다. 췌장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간과 췌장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 독을 걸러내고 담즙을 내보냅니다. 그런데 암이 생기면 담즙길이 막힙니다. 담즙이 피 속으로 들어갑니다. 온몸에 퍼집니다. 그래서 눈이 노래집니다. 피부도 노래집니다. 온몸이 가렵습니다. 미국 연구에서 조사했습니다.
눈 황달 있으면서 가려운 환자 100명 중 92명이 간이나 췌장에 암이 있었습니다. 100명 중 명입니다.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대구에 사시는 63세 방영철 할아버지입니다. 3개월 동안 등이 가려우셨어요. 2개월 전부터는 소변이 콜라색이었습니다. 한 달 전부터는 눈이 노래지기 시작했어요. 피곤해서 그런가 봐 하시며 참으셨습니다. 눈이 완전히 노래졌을 때 병원 가셨어요. 췌장암 사기였습니다. 수술은 불가능했습니다. 지금 항암치료 받으시는데 너무 힘드십니다. 할아버지가 제게 말씀하셨어요. 눈 노래지기 전에 왔어야 했는데. 하지만 서울에 사시는 65세 이정수 할아버지는 달랐습니다. 한 달 동안 등이 가려우셨어요. 소변이 약간 진해지기 시작했어요. 거울 보다가 눈이 살짝 노래진 것 같았어요. 딸이 바로 병원 가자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췌장에 작은 혹이 있었습니다. 담도를 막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초기였습니다. 수술했습니다. 지금 할아버지는 항암 치료 마치고 회복 중이십니다. 두 분의 차이가 뭘까요? 2개월이었습니다. 박영철 할아버지는 눈이 완전히 노래진 후에 오셨어요. 이정수 할아버지는 살짝 노래진 것 같을 때 바로 오셨어요. 2개월 차이가 수술 가능과 불가능을 갈랐습니다. 눈이 노래졌다는 건 담도가 막혔다는 겁니다. 췌장암은 눈 노래진 순간 100명 중 77명이 수술 못합니다. 하지만 눈 노래지기 전에 오시면 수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간암도 마찬가지입니다. 눈 노래지면 이미 진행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하면 완치 가능합니다. 여러분 눈 황달만으로는 간암인지 췌장암인지 모릅니다. 다른 신호도 함께 봐야 합니다. 온몸이 가려운 분, 소변이 진한 갈색인 분, 변이 회색인 분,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서 눈이 조금이라도 노래 보인다면 72시간 안에 병원 가세요. 응급실 가세요. 특히 눈이 완전히 노래졌다면 지금 당장 가세요. 한 시간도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 매일 아침 거울 보세요. 눈 색깔 확인하세요. 조금이라도 노래 보이면 바로 병원 가세요. 소변 색깔도 확인하세요. 진한 갈색이면 위험합니다. 변 색깔도 확인하세요. 회색이면 위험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5곳을 말씀드렸습니다. 등, 머리, 사타구니, 항문, 그리고 눈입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신가요? 그럼 3일 안에 병원 가세요. 조기 발견하면 치료 가능합니다. 늦게 발견해도 치료는 가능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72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5곳을 지킬 수 있는지, 오늘부터 무엇을 하셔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거울 보세요. 눈 색깔 확인하세요. 조금이라도 노래 보이면 바로 병원입니다. 둘째, 화장실 갈 때마다 확인하세요. 소변이 진한 갈색인가요? 변이 회색인가요? 그럼 바로 병원입니다. 셋째, 가려움이 3일 이상 계속되면 병원 가세요. 연고 발라도 안 나으면 피부과 문제가 아닙니다. 내과 가셔야 합니다. 넷째, 손떨림, 걸음 느려짐, 식은땀, 몸무게 감소, 변 가늘어짐, 이 중 하나라도 있으면서 가렵다면 바로 병원입니다. 다섯째, 가려움 일기 쓰세요. 언제부터 가려웠는지, 어디가 가려웠는지, 얼마나 가려웠는지 적으세요. 병원 갈 때 의사에게 보여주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5위는 등입니다. 물 많이 마시고 화장실 자주 가시면서 등이 가렵다. 당뇨입니다. 혈액 검사하세요. 4위는 머리입니다. 샴푸 받고도 안 낫고 손 떨리시면서 머리 가렵다. 파킨슨병입니다. 신경과 가세요. 3위는 사타구니입니다. 연고 발라도 안 낫고 식은땀 나면서 사타구니 가렵다. 혈액암입니다. 혈액 검사하세요. 2위는 항문입니다. 변 가늘어지고 피 섞이면서 항문 가렵다. 대장암입니다. 대장 내시경 하세요. 1위는 눈입니다. 눈 노래지고 소변 갈색이면서 온몸 가렵다. 간암이나 췌장암입니다. 72시간 안에 응급실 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영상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20년 동안 너무 많은 분들이 그때 알았더라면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봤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 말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빨리 오셨어도 수술 가능했을 겁니다. 약만 먹어도 됐을 겁니다. 완치 가능했을 겁니다. 여러분, 가려움은 몸이 보내는 편지입니다. 마지막 편지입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읽으세요. 그리고 행동하세요. 오늘부터 매일 아침 거울 보세요. 3일 이상 가려우면 병원 가세요. 그거면 됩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여러분이 지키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움직이셔야 하는 건 여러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앞으로도 이런 정보 계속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 보고 병원 가기로 결심하셨나요? 숫자 1 눌러주세요. 주변에 이런 증상 있는 분 계신가요? 숫자 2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20년을 만듭니다. 약 봉투 줄이고 자식들 걱정 덜어드리고 손주들과 행복하게 사세요. 그게 제 소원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